아, 돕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러드에서 단종 역사를 만든 장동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역사적인 얘기인 건 다들 알고 계시니까, 무거운 부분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어, 사실은, 막공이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많은 걸 준비해 주셔가지고, 아시다시피, 사약신에서 살았 없는데, 흔히 네, 계신 분이 사약을 정말 넣어고아가지고 차를 받자마자 원래 울지 않는데 오늘 받자마자 울면서 해가지고 오늘은 안 울고 여러분들을 울리겠다 말이 드었는데 저 친구 덕분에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무대를 또 이렇게 해버려가지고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뿐만 아니라 저희 많은 또 스태프들과 대표님도 계셔가지고 여도를 이제 크게 이제 연출해 주신 저희 본건 형님과 또 옆에서 많은 도움을 주신 제강 대표님, 문 대표님, 이리표 효필님, 네뿐만 아니라 아 우연찮게 슈퍼마이저 이제 저희 멤버님들이고 이제 무대 감독님 또 리더 감독님 그리고 무장 감독님 주명 감독님 도계시 있고, 있고, 있고 많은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이제 네, 가 맡아서 다 하기로 해가지고 네, <laughs> 네, 여러분들 좀 시한 인사하시죠. 제 오늘 배우분들은 밖에 계시고도 있으니까요 제가 따로 이렇게 소개는 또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예, 감사드려요. 저도 예. 연극 저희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무더운 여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아예아예아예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예사 예, 나왔습니다. 예. 감기 조심하시고 이번 여름 더욱 더 습하고 더욱 더 더우니까요 여러분들 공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도연극에서 장단종이었습니다 <laughs>